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가 생각할 적에는 어, 빛이 비추게 되면 어, 많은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모여들고 환호할 것 같은데, 어, 근데 본문을 보니까 전혀 어, 그렇지 않은 겁니다. 어둠 가운데 빛이 비쳤는데 사람들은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미 죄로 인해서 어, 영적인 눈이 가리워진 인간들은 어찌 보면 죄 가운데 방황하는 어, 영적 소경인 인간들에게는 전혀 관심을 끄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앞을 못 보는 맹인에게 빛을 비춰도요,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이미 그냥 시신경하고 망막이 다 손상이 되었기 때문에요. 음, 맹인에게는 빛을 눈앞에 비춰도요, 전혀 그 망막에서 반응하지 않잖아요. 그렇듯이 여러분 마찬가지로 인간들은 앞을 못 보는 맹인처럼 영적인 맹인들인지라 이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 있다 보니까 주님이 빛 가운데 오셨어요. 그런데도 깨닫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그리고 십일 절 말씀에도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알지 못하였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어둠 속에 방황하던 그 영혼들을 향해 생명의 빛을 비추려고 오셨는데 백성들은 관심이 없어요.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뜨이지 않는 이상 죽었다 깨어나도요, 구원이 뭔지, 왜 우리가 죄사함 받아야 되는지, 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이 왜 필요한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영적인 일은 영적인 눈이 띄어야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교회 봉사도 그렇고 예배 드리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이 새벽을 깨우며 나와서 기도하는 것, 이 모든 일들이요, 영적인 일이라, 영적인 일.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뜨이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봉사하시고 그리고 온 마음 다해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그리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가운데 어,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심령과 삶 속에 삶의 터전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이 복음의 명제가, 그치요? 이 하나뿐인 진리가 영적인 눈이 닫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게 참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전도해 보면 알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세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의 반응이 어때요? 깜짝 놀라면서 그런 진리가 있었어요? 이게 아니라 피식 웃고 지나가잖아요. 그 피식 웃는 웃음 속에는 뭐가 담겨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 어? 그런 게 어디 있냐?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고 왜 예수가 필요하냐? 어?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이고 선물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그런 것 같아요. 그 사람이 뭐 사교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이라서 전도하고 봉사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영적인 일에 영적인 눈이 뜨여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영적인 눈이 뜨이지 않은 사람이 성경을 보면 성경은요, 잠잘 때 수면제가 되는 거고, 그렇죠? 머리 베개하기 딱 좋잖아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성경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 한 명을 꼽으라면 누구를 들겠어요? 최초의 살인자 가인도 불쌍하고, 처음에 기름 부었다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떠나셔서 악신 들렸던 사울도 불쌍하고, 삼손도 불쌍하지 않아요? 엘리 제사장도 불쌍하지요. 아나니아 삽비라도 그렇게 반이나 재산 드리고 그렇게 죽었으니 불행하잖아요. 근데 저는 가장 불쌍한 사람 한 명을 꼽으라면 가룟 유다, 가룟 유다. 왜 그래요? 그 구약 시대에 오시지 않았던 예수님이 드디어 오셨잖아요. 그래 예수님과 함께 삼 년 육 개월 동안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말씀 듣고 기적 보고, 그치요? 제자훈련 받았잖아요.
아, 그런데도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깨달으라고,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마지막 순간까지 가룟 유다를 향한 그 이 구원의 끈을 놓지 않았는데요. 가룟 유다가 모든 걸 다 거부해요. 거절해요. 그러고는 자기 자신은 정작 회개치 못하고 돌이키지 못하고 목매달아 죽고 말잖아요. 얼마나 불행해요. 제가 그런 사건들을 볼 때마다 깨닫게 되는 게, 그렇구나. 교회를 오래 다닌 경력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는 게 아니로구나. 목사라고 하는 직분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하지 못해요. 그렇죠? 아무리 내가 성경 공부, 어? 뭐 그냥 제자 훈련, 뭐 그냥 초급서부터 중급 고급까지 다 마쳤어도 그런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오랫동안 예수를 믿었어요? 모태신앙이에요, 모태신앙. 아, 근데 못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 거 보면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주 앞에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지런해서도 아니요, 또 아침잠이 없기 때문도 아니에요. 물론 요즘 연세 드시면 아침잠이 없으시죠? 안 그래요? 네, 뭐 아, 없으신 것 같던데 그래도 잘 주무시는 분들 보면은 참 부러워요. 네. 어, 그 전에 한 청년의 고백이 저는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예전 교회에서 그 청년이요, 어, 봉사 열심히 하죠. 예배, 공예배 다 나오죠. 어, 근데 어느 날 저한테 와가지고 고백하는 게, 목사님, 저는 예수님이 나의 구주인 게 믿어지잖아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어떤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나름 열심히 봉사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해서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인격적으로 만난 경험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렇구나. 신앙의 경륜이 쌓여간다고, 오랜 시간이 흘렀다고, 내가 예배드리고 봉사한다고 믿음이 깊어지고 신앙이 올바로 서는 게 아니더라고요. 자, 오늘 여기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들에게 어떤 권세가 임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임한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권세가 있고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나름대로 자기들만의 어떤 능력이 있지만, 여러분, 가장 큰 권세, 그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너무나도 소중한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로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잖아요, 여러분. 그치요? 오늘 여기 어, 팔 절 말씀에 그래요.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다. 누굴 가리키죠? 세례요한, 세례요한. 세례요한은 자신을 증거하지 않고요, 오직 누구만을 증거하기를 원해요. 전 이 세례요한이 참 훌륭한 것 같아요. 어, 자신의 그 존재를 깨닫지 못하고 분수를 알지 못했으면요, 그 백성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을 등에 업고 자기가 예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싹 가로채고요, 자칭 예수가 될 수 있었거든요. 메시아가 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뭐라 그래요? 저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의 고백이, 이게 세례 요한의 고백인데 세례 요한이 뭐라 그랬어요? 그는, 예수님은 흥하셔야 돼요. 자기는요, 쇠해야 돼요. 와, 저 고백이요, 너무 귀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오늘날 우리나라에만 해도 자칭 예수가 스무 명이에요. 아무도 예수라고 인정해주지 않는데 내가 예수래요. 내가 감람나무래요. 내가 메시아래요. 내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대요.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그 어느 날 막 요한의 제자들이요, 속상한 일을 보게 됐어요. 왜냐? 아, 그때만 해도 막 세례 요한이 막 대단했었거든요. 막 돌풍을 일으키고 막 사람들이 몰려오고 막 이랬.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어? 세례 요한한테 세례받은 예수님께로 사람들이 막 몰려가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마음의 서운함을 토로한 거지요. 예수님께, 세례 요한에게, 세례 요한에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속상해가지고는 막, 그러니까 요한이 뭐라 그러냐면, 요한이 내린 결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야. 예수님 앞에 나는 보내심을 받은 자에 불과해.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조차도 풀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겐 없다고. 와, 저는 세례 요한의 고백이 너무 귀한 거예요. 요즘 그냥 우리 목사들 중에서도요, 조금만 목에 잘 나가면 내가 이래가지고 막 했다는 거예요. 음. 그렇지요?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막 가로채는 경우가 있다고요.
근데 요한의 기쁨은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출세하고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높아지고 예수님만 영광 받기를 원했던 거예요. 전 우리 성도님들의 남은 일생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이 홀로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내 뜻은요 이루어지면 돼요, 안 돼요? 내 생각, 어제 제가 열한 시 예배 때 그랬잖아요. 내 생각대로 되면 그 인생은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렇지요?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게 그게 그게 은혜예요. 할렐루야. 그래야 생각지도 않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저는 우리 일생을 통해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 기도할 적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지요? 얼마나 귀한 기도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아셨던 거지요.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요, 나를 죽이고 내 안에 누구만 살아서 예수님이 살아서 역사할 때 가능한 거더라고요. 어제 선교대 오신 분들은 아마 얘기를 들었겠지만은 그 이정희 목사님이 그 얘기, 나를 죽인다고 하는 것이 이게 참 쉽지 않다고. 끝까지 죽는, 죽지 않는 게 나 아니에요? 나라고 하는 자아잖아, 자아. 이게 아무리 해도요, 그냥 계속 지렁이처럼 밟으면 꿈틀거리고 꿈틀거리고 계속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죽지 않고. 그렇죠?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목사인 저에게도요, 평생의 과제인 것 같아요. 성도들 앞에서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정작 나는 안 죽어요. 그걸 우리 와이프가 알아요. <laughs> 저분 앞에서는요, 내가 감출 게 없어요. 감출 수가 없어요. 그렇지요? 부부간에는 모든 게 다 그냥 발가벗겨진 채로 그렇게 해서 대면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의 아주 그냥 그 하나부터 열까지, 물론 하나님 다 아시지만 하나님 다음으로 잘 아시는 분이 저분이라. <laughs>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한 주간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